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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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는 어디지? 어떻게 된 거야?
사냥놀이 하는 거야? 그렇다면 질 수야 없지. 야! 야, 미미미야! 야! 어, 숨어버렸네? <laughs> 거기구나!
자, 잡아먹지 마세요!
뭐? 안 잡아먹거든! 정말 미안해. 내가 사냥놀이를 많이 좋아하거든. 너는 사냥놀이를 그다지 안 좋아하는 동물이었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아,
와, 이제 좀 기운이 나는 것 같아?
모르겠어요. 아니, 괜찮아요. 당신은 여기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여긴 대체 어디죠?
여긴 자파리파크라는 곳이고 난 서벌이라고 해. 이 주변 들판은 내 구역이야.
서벌시라고 하는구나. 그런데 그 귀랑 꼬리는 뭐예요?
이게 뭐? 그냥 평범한 귀랑 꼬리잖아. 너야말로 귀도 없고 꼬리도 없는 프렌즈구나. 신기하다.
프렌즈?
어디서 왔어? 구역은 어디야?
어, 모르겠어요. 아무 기억도 안 나는데 눈을 떠보니까 여기에 있었거든요.
아, 어제 샌드스타로 태어난 앤가?
샌드 스타요?
응, 어제 저 산에서 확 뿜어져 나왔었거든. 그래서 아직 여기 주변이 반짝반짝거리잖아. 자, 그러면 무슨 프렌즈인지 이제 한번 알아맞혀볼까? 만약 새라면 여기 날개가 달려있을 거고... 어, 없네? 아, 머리에 후드를 썼으면 뱀인데 그것도 아니고 이상하네. 응? 이건 뭐야?
어? 가방인 것 같은데요.
가방? 가방! 가방! 가방!
뭔가 힌트가 됐나요?
아니, 잘 모르겠어. 네가 누군지 알려면 도서관에 가봐야 할 것 같아. 내가 중간까지 안내해줄게. 가자, 가자.
아, 고맙습니다. 그럼 잘 부탁드릴게요.
음, 근데 그때까지 이름을 뭐라고 부르면 좋을지 모르겠네. 가방이라고 하는 건 어때? 가방!
네, 그러는 게 좋겠어요.
가이드, 가이드, 사바나 가이드!
와,
무지하게 넓어서 멀리까지 보이지? 여기가 바로 사바나 지역이라고 하는 곳이야.
그렇군요. 그럼 여기서 혼자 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에이, 설마. 나 말고도 무진장 많이 살아. 예를 들자면, 아! 저기 저기 얼룩말 있는 거 보이지?
어? 어디요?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요.
어? 숨어버렸다. 음, 그리고 또 누가 있냐면, 아! 저기 저쪽에 톰슨 가젤이 있어.
아, 보여요.
그 밖에도 잔뜩 살고 있어. 사바나 지역은 아주 넓기 때문에 프렌즈들도 무지하게 많거든. 도서관은 정글 지역 너머에 있으니까 내가 사바나의 출구까지 안내해줄게.
출구라고요? 여기서 많이 머나요?
조금만 가면 돼. 자, 가자 가자.
아, 아,
힛, 예, 예. 혹시 어쩌면 넌 나무늘보 프렌즈인지도 모르겠다. 네, 예, 예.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원래 프렌즈마다 잘하는 게 다 다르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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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렌즈세요?
진압팀 현 위치에서 대기 중이다.
어, 위험해! 그 녀석은 세룰리안이야. 아, 도망쳐!
지원군 출동 요청한다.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젠장,
야!
아...
방금 건 세룰리안이라는 건데 위험한 녀석이니까 조심해야 돼.
씨피가 침략되었다. 봉쇄가 허물어졌다.
하지만 아까처럼 작은 녀석이라면 내 손톱으로 확 해치울 수 있어.
경찰이 쓰러졌다. 여기는 이십 다시 구십구 후퇴하라. 새 씨피를 구축하라.
서벌신 참 대단하네요. 전 그런 힘 같은 거 없는데. 그냥 따라가기만 하는데도 이렇게 힘들어하고 저는 정말 형편없는 동물인가 봐요.
<laughs> 괜찮아, 나도 그래. 나도 다른 애들이랑 같이 놀다 보면 넌 왜 이렇게 약하고 덜렁대냐는 소리 자주 듣거든. 그치만 가방은 엄청나게 노력하는 타입이니까 잘하는 게 뭔지 금방 찾게 될 거야.
Their identifying characteristics. They are bipedal. They have high capacity for communicating, learning, and more. They are diverse and difficult to describe succinctly. A very unusual species. They live in groups and move great distances, throwing things. Relatively large size. There are so many interesting characteristics on this species, but we find their ability to make and use tools deeply fascinating. But the greatest strength was also the biggest disadvantage. At this time their impact on ecosystems is infinitely low, but overconfidence is not allowed.